안녕하세요. 인기 가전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가전탐구생활입니다. 오늘은 40.6cm 대화면에 확장된 경험과 얼굴 시선 감지 기술로 다양한 편의를 느낄 수 있는 LG 울트라PC 엣지 16 최저가 상품을 준비해왔습니다. 노트북을 잘 모르신다면 요즘 잘 팔리는 베스트 상품을 구매하시면 실패하지 않는데요. 이에 걸맞는 인기 LG 노트북을 할인가로 준비해왔습니다. 직장인이나 대학생분들께 올해 뽕 뽑을 수 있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리며 우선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기존 정상가는 무려 155만원입니다. 여기에 현재 29% 할인이 적용되어 46만원가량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특히 지금 구매 시 와우 회원이면 5만원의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. 18만원 수준의 카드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에 더해 와우 회원이 쿠페이 머니로 결제 시 최대 5만원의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캐시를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. 현재 할인과 혜택이 미쳤네요. LG가 사고쳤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정상가 155만원인 LG 울트라PC 엣지 16 상품을 캐시 혜택은 제외하고서라도 86만원 수준으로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정상가 대비 69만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정보, 정말 초대박 팁 아닌가요? 더불어 이 LG 노트북은 윈도우 11 홈이 포함된 가격이기에 OS를 고려하면 70만원 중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물론 이러한 핫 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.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스피드가 중요합니다. 지금도 순식간에 팔리고 있기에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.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믿고 사는 LG 울트라PC 엣지 16 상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슬림 베젤의 40.6cm 대화면으로 확장된 경험과 완벽한 몰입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화면비가 16:10으로 작업 효율에 최적화된 황금 비율 스크린이며 WUXGA 고해상도로 사진과 영상 편집은 물론 문서 작업 시 더 효율적입니다. 단독으로 사용하시거나 듀얼로도 괜찮은 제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 노트북에는 72W시 크기의 대용량 배터리가 있기에 외근이나 짧은 출장을 떠날 시에도 배터리 충전기를 별도로 챙기지 않아도 강력한 성능을 오랜 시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LG의 얼굴, 시선 감지 기술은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카메라를 통해 사용자의 얼굴과 눈, 시선을 감지하여 편의성과 보안을 향상시켜주는데요. 외부 모니터가 연결된 상황에서 응시하는 모니터로 마우스 커서 및 선택된 창을 이동시켜주기도 하며 잠시 사용자가 카메라 시야에서 벗어나면 화면을 자동 잠금하고 타인이 화면을 볼 때 경고 알림을 띄워주기도 합니다. 이에 더해 자리를 비우면 미디어를 자동 일시 정지하고 시력 보호 및 자세 교정 등 건강 알림 기능을 제공합니다. 그 외 LG 노트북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기존 사용하던 PC의 응용 프로그램, 문서, 각종 파일들을 신규 PC로 한 번에 이동시켜 개별 다운로드 시간을 단축해주기도 하고요. 기본 사양으로 CPU는 라이젠5 SSD는 256기가, 램은 16기가이며 무게는 1.6kg로 휴대하기 좋은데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제품 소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. 가전탐구 생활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켜드리는 새로운 할인 혜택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